까까단의 봄맞이 디즈니 공주 시리즈 첫 번째 주자는 바로바로 라푼젤. 디즈니의 대표 장발미녀 라푼젤은 평생 동안 어둡고 침침한 높은 탑에 갇혀 하는 일이라고는 청소하기, 그림 그리기, 바깥 세상 상상하기 등 하루하루 똑같은 일상을 반복했지만 워낙 긍정적이고 부지런한 성격이라 그런지 뭐 나름 행복하게 지내고 있었다고 합니다. 라푼젤 하면 떠오르는 것 바로 머리카락인데요. 라푼젤의 상징인 만큼 재미있는 이야기가 많이 숨겨져 있다는 사실. 두둥. 와, 얼마나 길면 이렇게 이동수단으로 사용하는 걸까요? 네, 무려 이십일 미터라고 합니다. 물론 십팔 년 동안 기른 머리카락이긴 하지만 보통 일반적인 사람들의 모발은 한 달에 일 센티미터 정도씩 자라니까 이십일 미터의 길이로 머리를 기르려면 무려 백칠십팔 년이 걸린다고 하죠. 과연 라푼젤 그녀는 탈모인들의 신? 이렇게 이동, 전투, 포박까지 할 수 있고요. 마법의 꽃의 힘으로 상대방을 치료해줄 수도 있다는, 이 정도로 끝나면 주인공이 아니죠. 어두운 밤에는 머리카락 한 올 한 올이 광섬유처럼 빛을 내기 때문에 여러모로 쓸 일이 많다고. 단 위의 효과를 나타내려면 노래를 불러야 한다는 기본 옵션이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라푼젤을 이렇게 사기캐로 만들어주었던 이 꽃의 정체는 과연 무엇일까요? 아주 아주 오래전 우주에서 한 방울의 햇빛이 만들어졌다고 하는데요. 그 한 방울이 하늘에서 떨어져 이 신비의 꽃을 피어나게 했다고 합니다. 이 꽃은 어떠한 병이나 부상, 심지어는 치명적인 상처까지도 치유할 수 있고 작중 고델이 증명하는 것처럼 노화를 지연시키는 재생의 힘까지 지녔다고 하죠. 와, 이렇게 엄청난 꽃을 지니고 태어난 라푼젤은 과연 얼마나 강한 힘을 가지고 있을지 상상도 안 되는데요. 라푼젤 시리즈에서는 엑스맨 뺨치는 능력자로 등장하고요. 디즈니의 오랜 덕후들이 파헤친 재밌는 이론도 있다고 합니다. 바로 라푼젤의 불사신썰. 라푼젤의 엄청난 힘은 머리카락뿐만 아니라 그녀의 몸속 깊이 자리 잡고 있다는 이론으로 이 장면을 보면 머리카락이 다 잘려나가 힘을 잃은 줄 알았던 라푼젤이 슬픔에 빠져 눈물 한 방울을 흘리자 이게 웬걸 엄청난 일이 일어납니다. 유진 부활. 이야, 이 장면의 의미는 꽤나 방대한데요. 아주 디즈니 덕후들에게 재밌는 이야기거리를 만들어준 거나 마찬가지죠. 즉 썬드롭의 힘이 라푼젤의 머리카락뿐만 아니라 몸 안에도 깃들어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결정적인 장면이라는. 두둥, 드디어 등장. 작중 주인공을 유기한 것도 모자라 무려 십팔 년 동안 좁은 탑 안에 가둬놨던 악질 중의 악질 고델. 자신의 영원한 젊음을 위해 한 가족을 송두리째 뒤흔든 장본인으로 알고 보면 마냥 말레피센트나 알라딘의 자파르와는 달리 그저 평범한 인간인지라 마법의 힘 따윈 일도 없다고 합니다. 그 대신 범접할 수 없는 가스라이팅의 장인이며 성격은 또 얼마나 이기적이고 교활한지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위험한 거래까지 물불 가리지 않는 등장인물이죠. 디즈니에서는 고델의 정보를 정확히 공개하지 않았다고 하는데 작중 입고 있는 드레스 스타일을 살펴보자면 르네상스 시대에서 나온 것임을 알 수 있고 라푼젤의 배경이 천칠백 년도 후반이라는 것을 보아 고델의 나이는 무려 사백 살 이상이라는 것을 의미한다고 하죠. 음, 분명 악역이긴 하지만 뭔가 한편으로는 찜찜한 기분을 지울 수 없는데요. 역시나 시간이 흘러 서서히 재평가되었다고 합니다. 이 얼마나 천진난만하고 긍정적인가요? 그림 솜씨도 화가 못지않고요. 음식도 잘하죠. 악기를 다루는 솜씨 또한 수준급이라는. 어떻게 라푼젤을 키웠는지 알려진 정보가 없긴 하나 여기저기 등장하는 다른 계모들보다 백 배 낫긴 하네요. 이 영화의 씬스틸러이자 무수히 많은 덕후들을 거느리고 있는 이 녀석 바로 귀염둥이 파스칼인데요. 사실 파스칼은 카멜레온이 아닌 다른 동물이었다고 합니다.
엥? 복슬복슬? 이건 다람쥐 아닌가요? 네, 제작 초기엔 파스칼이라는 다람쥐로 모델링 되었었지만 라푼젤의 제작 기간이 늘어날수록 수많은 동물 캐릭터들을 구상하게 되었고 최종적으로 다람쥐가 아닌 카멜레온으로 결정하게 되었다고 하죠. 라푼젤의 모든 이야기 전개는 이미 오프닝 장면에서 스포됐다? 바로 이 장면! 아기 라푼젤의 시선으로 바라본 천장에는 한 모빌이 매달려 있었는데 이 모빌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말 모형의 막시무스, 카멜레온 모형의 파스칼을 찾아볼 수 있고요. 푸른 새와 큐피드는 뮤지컬 장면에서 모두 등장한다고 하죠. 마지막으로 이 귀여운 오리 모형은 법 더 스너글레 간판과 같은 모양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는, 역시 디즈니답네요. 라푼젤의 많은 특징 중 하나인 초록색 눈동자. 원래 디즈니 공주라 하면 대부분 갈색이나 파란색 눈을 가지고 있지만 왜 라푼젤만 유독 초록색이었을까요? 오래전부터 녹색 눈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들은 숲속의 정령들에 의해 태어났다는 등 세계적인 민담이 존재한다고 하고요. 왕이 될 인재라는 이야기도 있다고 하죠. 라푼젤의 이 보라색 드레스, 보통 보라색은 왕족으로 표현되는 색깔이라는데 왕족이 잃어버린 딸이라는 설정답게 초반부터 중반까지 이 원피스의 색을 통해 왕족이라는 점을 강조했다고. 혹시 이런 괴담 들어보셨나요? 에스엔에스상에서 빠르게 퍼졌던 이 괴담은 여러 국가에서 여러가지 버전으로 알려지게 되었고 어마무시한 동심 파괴를 불러일으켰다고 하죠. 아주 아주 먼 옛날 어느 시골 마을에는 가난한 부부가 살고 있었습니다. 이 부부는 가난하지만 행복하게 살고 있었고 마침내 첫 아이를 임신하게 되죠. 임신한 부인은 마녀의 텃밭에서 자라는 양배추를 너무 먹고 싶어했고 남편은 그런 부인을 위해 위험을 무릅쓰며 양배추를 훔치게 됩니다. 그 순간 하필이면 마녀에게 들켜버려 목숨이 위험한 상황에 처하게 되고 그렇게 죽는 줄 알았지만 다행히도 마녀는 한 가지 제안을 하죠. 남편은 어쩔 수 없이 제안을 받아들였고 이후 태어난 여자아이는 라푼젤이라는 이름을 가진 채 마녀와 함께 높은 탑에 갇혀 자라게 됩니다. 그렇게 오랜 시간이 흘러 아름답게 성장한 라푼젤. 라푼젤은 눈부신 외모와 긴 머리카락, 마치 인어를 연상케 하는 목소리를 가졌었는데 마녀는 이런 라푼젤을 이용해 과거부터 남자들에게 가졌던 증오감을 표출하게 되죠. 라푼젤의 외모와 목소리에 홀린 남자들은 하나 둘씩 높은 탑에 올라오게 되었고 마녀와 라푼젤은 그들을 무참히 살해하였다고 합니다. 뒷내용은 너무 매워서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작중 라푼젤이 처음 코로나 왕국에 발을 들였을 때 꼬마 아이들의 도움으로 이렇게 멋진 헤어스타일로 변신했었는데요. 삐, 사실 이십일 미터의 머리 길이가 저 정도로 짧아지는 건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라푼젤의 부모님은 영화 내내 단 한마디의 대사도 없다고. 응? 진짜네? 막시무스와 파스칼의 목소리는 동일한 성우분이 열연해 주셨다는. 라푼젤의 히로인 이 잘생긴 도둑 유진은 코로나 왕국에서 공주의 왕관을 훔쳐낸 뒤 현상 수배가 걸린 등장인물로 우연히 라푼젤을 만나 우여곡절 끝에 다시 코로나 왕국으로 돌아오게 되죠. 여기서 한 가지 의문점! 이렇게 여기저기 현상 수배가 되어 있는 범죄자이지만 그 누구도 알아보지 못합니다. 유일하게 알아보는 건 왕국 병사들뿐. 아니 방금 전까지만 해도 교수형에 처할 위기였지만 이게 가능한 일인가요? 코로나 왕국은 현실 세계에서 영감을 받았다는 사실! 디즈니는 영화를 제작할 때 실제 배경에서 영감을 받는다고 하는데요. 작중 등장하는 코로나 왕국은 프랑스 노르망디에 있는 몽쉘 미셸시를 기반으로 제작하게 되었다고 하죠. 두둥, 이 마법의 꽃이 모아나에도 등장한다고요? 네, 맞습니다. 디즈니에서 공식적으로 라푼젤 꽃이라고 밝혔다는데요. 뭐 디즈니에서 워낙 이런저런 Easter egg가 많긴 하지만 라푼젤의 꽃이라니, 만약 모아나가 이 꽃을 손에 넣는다면 우주를 다스리겠네요. 라푼젤하면 떠오르는 명장면 잠시 감상하시죠.
이 장면에는 무려 삼만 오천 개가 넘는 등불이 사용되었었다고 하고요. 또한 주인공은 자신도 모르게 어느 한 등불과 만나게 되는데 이 등불이 바로 헤어진 부모님이 보낸 등불이라는 거. 그리고 숨겨진 사실 하나, 처음 제작 초안 당시 애니메이터들은 등불이 아닌 불꽃놀이로 연출을 했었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제작을 하던 도중 이야기 예술가 존 리파가 문득 랜턴 불빛을 떠올리게 되었고 바로 회의를 소집해 불꽃놀이에서 등불로 변경하였다고 합니다. 음, 불꽃놀이도 나름 멋있었을 것 같은데 조금 아쉽네요. 오늘 이렇게 라푼젤의 오십 가지 티엠아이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렇게나 많은 이야기가 숨겨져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었답니다. 특히 라푼젤의 괴담은 조금 으스스하긴 하네요. 라푼젤의 오십 가지 TMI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댓글로 고고싱, 좋아요, 구독도 고고싱, 알람도 잊지 않으셨죠? 잠깐, 아직 마당을 나온 암탉의 오십 가지 티엠아이를 안 보신 분들은 여기를 눌러주세요. 매주 까까단 커뮤니티에 애니메이션 투표를 진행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